나는 한 집안의 가장이다. 부모님은 요양병원에 계시고 나는 그 병원비를 내느라 대출 상환은 포기했다. 퇴근하면 숨 돌릴 틈 없이 아이들 학원비, 마트 카드 값이 날아든다. 밥 먹다 말고 아내가 말했다. 회사 동료 남편은 월급도 많고 주말엔 가족여행도 가는데 당신은 왜 항상 피곤하고 예민하고 여유가 없어? 그 말에 숟가락을 들다 말았다. 조용히 방에 들어와 눕는다. 나도 하고 싶은 거 많은데 내 월급 중 내가 쓰는 돈은 있나? 그래도 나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. 정말 최선을 다했다. 근데 어제 작은 애가 그랬다. 아빠는 왜 맨날 피곤하대? 오늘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다. 보고 싶다는 말 한마디. 나는 대답을 못했다. 가서 얼굴을 봐도 마음이 편하지 않다. 미안하고 답답하고 거울을 봤다. 아버지가 보였다. 예전에 내가 왜 그렇게 지쳐 보여요? 물었던 그 얼굴. 나는 지금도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지 모른다. 그냥 무너지지 않으려고 버티는 중이다. 가족이 싫다. 나는.